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남자 개존남 쑤쯔입니다. 오늘은 구글 플레이 인디게임 페스티벌에 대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의 인디게임 페스티벌은 전세계 인디게임 개발자의 열정과 혁신을 기념하는 행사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 마침 제가 일반 유저 심사위원회 선정이 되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시작되어 탑 이십에 선정된 게임들이 각자의 부스에서 게임을 체험할 수 있게 했어요. 오후 한 시까지 체험이 가능하고 그 이후에는 다른 행사들이 있었어요. 일반 유저 심사위원으로 선정된 삼백 명이 탑 이십에 선정된 모든 게임들을 충분히 살펴보기엔 세 시간은 부족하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 또한 시간이 촉박해서 몇몇 게임은 간단히 살펴보기만 하고 넘어가기도 했어요. 그렇게 한 시까지 스무 개의 게임 중 세 게임을 투표했어요. 주관적인 느낌으로는 저는 제 마음에 드는 게임이 딱 세 개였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투표했습니다. 룸즈, 장난감 장인의 저택, 온슬로카, 사천성, 마종매직 판타지. 저는 세 게임 모두 다른 게임에 비해 충분히 즐기지 못했지만 공통점이 있었어요. 짧은 시간 동안 몰입도가 상당하다는 것이었어요. 룸즈는 흔히 아는 슬라이딩 퍼즐 같았는데 퍼즐 대신 방을 움직이고 여러 사물을 활용해서 목적지까지 도착하는 게임이에요. 간단해 보이지만 사물을 활용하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아요. 제가 체험했을 때는 사다리와 전화기가 있었는데 사다리는 당연히 위아래로 이동할 수 있고 전화기는 포탈처럼 다른 전화기가 있는 쪽으로 이동할 수 있었어요. 이 부분에서 감탄을 하며 다른 사물은 뭐가 있을까 기대가 됐어요. 그 다음 온슬로카는 조작법이 매우 간단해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한 개뿐이에요. 직선 코스에서는 속도를 최대로 올리고 코너를 돌 때는 속도를 줄이고 정말 간단하지만 속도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시간 날 때 잠깐 하는 것이 진정한 모바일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서 온슬로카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훌륭한 모바일 게임이에요. 마지막으로 사천성을 선택했어요. 보통의 사천성과 다를 바 없지만 시간 제한 없이 그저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점이 좋았어요. 퍼즐 게임 특성상 클리어 방법이 여러 개인데 포커를 활용한 미션이 마음에 들었어요. 다른 게임에 비해 사천성은 남녀노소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 생각해서 마지막은 사천성을 선택했어요. 선택한 게임 중 온슬로카는 탑텐 안에 선정되었고 룸즈는 탑쓰리 안에 선정되었어요. 탑쓰리 안에 선정된 카툰 크래프트와 서울 이공삼삼 후원자는 제 입장에서는 크게 와닿지 않았어요. 게임성 등 다양한 것들을 고려한 것이 아닌 주관적인 제 느낌입니다.
충분히 체험할 시간이 없었기에 이렇게 선택한 것일 수도 있지만 이미 탑 이십 안에 선정되었다는 것만으로도 모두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인디게임 행사들이 그저 인디게임의 발전을 위한다고 일차원적으로만 생각했는데 게임을 제작하는 데에 있어 프로그래밍에서부터 기획, 그래픽 등 게임 관련 다양한 직업군의 발전을 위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올해 세 번째로 인디게임 행사에 참여를 하였고 행사 리뷰를 할 때마다 더욱더 인디게임을 위해 저도 무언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인디게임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건 리뷰를 통해 인디게임을 홍보하는 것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인디게임에 관심을 갖는 것만으로도 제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또한 인디게임의 발전을 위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며 이상 구글 플레이 인디게임 페스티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수바 쯔바.